우와, 정말 유령이 있나 봐.
야, 세상에 유령이 어딨어? 바보처럼 그 말을 믿냐?
토토네 옆집 아줌마가 봤다잖아, 뭐.
아주머니 목소리의 높낮이로 봐서는 거짓말인 것 같지 않던데.
으, 생각만 해도 너무 무섭다.
마린, 너도 유령이 무서워?
어? 사실...
마린은 용감하니까 당연히 안 무섭겠지.
맞아. 오늘도 비비가 위험할 때 구해줬잖아. 안 그래?
마린, 정말이야? 넌 안 무서워?
음, 그게... 어, 안 무서워.
우와, 대단하다.
역시 마린이야.
그게 뭐가 대단해? 나도 유령은 안 무섭거든?
치, 거짓말. 알토 너 예전에 독감 주사 맞을 때도 도망갔잖아. 뭐 그리고 놀이동산 갔을 때도 뱅글뱅글 열차 무섭다고 안 탔지?
맞아, 그랬어.
알토는 겁이 많아.
누가 그래? 나 겁쟁이 아니야. 유령이 나오는 산호숲에도 갈 수 있어!
정말? 마린이면 몰라도 알토 넌 힘들 텐데?
뭐라고? 좋아, 그럼 다 같이 산호숲에 한번 가보자.
산호숲에?
그래, 너희 마린이랑 같이 다니고 난 혼자 다니는 거야. 어때?
얘들아, 그만해.
좋아. 난 마린이 같이 간다면 가겠어.
뭐?
나도 유령이 진짜 있는지 궁금하긴 해. 찬성, 포포 넌?
음, 무섭긴 하지만 나도 찬성.
마린, 넌 어때?
음, 조, 좋아, 찬성.
좋아, 그럼 오늘 밤에 산호숲 앞에서 만나는 거야. 알았지?
좋아.
좋아.
에휴.
애들은 언제쯤 오는 거야? 혼자 있으니까 좀 무섭다. 어? 분명히 뭐가 지나갔는데. 이상하네. 으악!
여기 있었구나, 유령! <laughs>
아, 아니에요. 전 유령이 아니라 알토예요.
거짓말! 넌 하얀 유령이잖아.
으, 으,
알토인 척해도 소용없어. 응? 이, 이,
으, 으아!
이야!
아니라니까요. 엄마야.
계속 보라!
으아!
이야! 하야! 오! 아유!